제가 우리 좋은 교회에 와서 주일에 여러 성도님들 앞에서 하는 첫 설교이니만큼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황윤홍입니다. 네. 네. 우리 교회에 와서 여러분을 딱 마주했을 때 처음 생각났던 단어가 있습니다. 네, 보물입니다. 사실 요즘 세상이나 교회나 청년의 세대가 위기라고 하는데 이렇게 여긴 소중하고 귀한 사람이 있구나, 하나님이 아끼시는 영혼들, 사람들이 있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지도자, 사역자가 되고 싶은 다짐과 함께 가슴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합니다. 네. 그러면 좋은 지도자가 어떻게 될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보았는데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 말씀뿐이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정직하고 진실하게 선포하는 좋은 지도자가 되고 싶은 기도 제목도 생겼습니다. 그 떨리는 진심과 다짐과 기도를 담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은 히브리서입니다. 제가 선정한 제목은 흔들리지 않는 나라인데 이 말은 오늘 본문 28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바로 다음에 은혜를 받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성경책을 보시기 바랍니다. 28절 은혜라는 단어 옆이나 옆에 보면 각주 1번이 달려 있을 것입니다. 보이십니까? 네, 아마 사이즈가 작은 성경이 아니라면 있을 것입니다. 1번 각주를 보시면 또는 감사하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은혜를 받자라는 것도 틀리지 않는 번역이지만 최근에 번역된 우리말 성경, 새한글 성경 같은 한글 성경 그리고 영어 성경은 대부분 이 부분을 감사하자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28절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으니 감사하자. 그런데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제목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감사하는 많은 것들은 의외로 잘 흔들리는 것일 때가 많습니다. 이런 것들로 감사하면 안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이럴 때 감사를 합니다. 하나님, 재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직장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대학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론 귀한 감사의 조건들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사실 오늘 당장이라도 흔들릴 수 있는 것들입니다. 건강도, 재물도, 직장도 흔들리지 않을 거라고 믿고 싶지만 사실은 언제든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연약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짜 감사해야 할 제목을 알려주십니다. 세상 모든 것은 흔들리지만 결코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받았다는 사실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 나라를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에만 이 영원한 나라가 우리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 나라로 인하여 흔들리지 않는 감사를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깊이 묵상 찾아볼 단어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26절부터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 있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26절을 보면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그리고 후반절에 하늘도 진동하리라. 27절도 보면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 그리고 진동할 것들, 이렇게 진동이라는 단어가 무려 4번이나 나옵니다. 여기서 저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됐습니다. 도대체 누가 왜 흔들고 진동하는 것일까? 우리는 보통 사탄이 우리를 흔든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사탄은 우리 가정과 교회를 악의적으로 흔듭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그보다 훨씬 더 크신 분을 보여줍니다. 바로 하나님이 흔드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흔드실까요? 그냥 평안하게 해두시면 안 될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27절을 보면 그 이유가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제가 조금 풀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흔드시는 이유는 흔들리지 않는 것들을 남겨두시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평소에는 무엇이 가짜이고 무엇이 진짜인지 구별이 잘 안 됩니다. 다 영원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비로소 실감할 때가 있습니다. 흔들릴 때. 하나님이 한번 흔들어 보시면 비로소 실감이 납니다. 아, 내가 평생 붙들고 살았던 이게 결국 무너지는 거였구나. 우리는 자꾸 하나님을 내가 붙잡고 있는 이 터전을 튼튼하게 만들어주시는 분으로만 이해하려고 합니다.
내가 세운 계획을 붙들어 주시고 무조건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으로 생각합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런 내 삶을 흔드실 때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욥이 그랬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욥기 강의를 들으셨죠? 그리고 또 욥기 읽고 계시죠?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하나님께서는 욥을 흔드셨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사탄이 흔들었지만 하나님의 허용 안에서 일어난 흔들림입니다. 사실 욥은 참 가진 게 많았던 사람입니다. 부족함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인생이 크게 한번 흔들리니까 그전에는 전혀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하나 둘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먼저는 아내의 마음이 드러났습니다. 흔들리기 전에는 욥도 자기 아내를 평생 믿을 만한 동반자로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무너지고 나니까 아내의 본심이 드러나옵니다. 2장 9절, 욥기 2장 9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버리라고 하면서 떠나버립니다. 욥에게 아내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 기둥인 줄 알았는데 막상 진동이 오니 가장 먼저 흔들리는 존재였다는 게 드러난 것입니다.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전에는 그 친구들이 세상에 둘도 없는 위로자 같고 의지할 만한 사람들 같았을 겁니다. 그런데 막상 욥의 삶이 흔들리니까 어떻습니까? 그들의 위로가 하나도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욥을 가르치려 들고 아는 척하기 바쁩니다. 친구들 역시 욥의 인생에서 흔들리는 존재였을 뿐입니다. 그런데 욥이 흔들릴 때 마지막으로 드러난 게 있습니다. 바로 욥의 교만이었습니다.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내면에 있던 교만이 삶이 흔들릴 때 비로소 명백하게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 삶을 흔드실 때 우리 마음은 참 힘듭니다. 그럴 때 가장 먼저 나오는 기도가 하나님 제발 이것만은 지켜주세요. 하나님 이거 흔들리면 저 정말 큰일 납니다. 제발 좀 붙들어 주세요. 또 한편으로 하나님 이 고비만 넘기면 욥처럼 갑절로 채워주실 거죠? 하는 보상 섞인 기대가 생기는 것도 너무나 당연한 인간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방향을 조금만 바꿔보면 좋겠습니다. 안 흔들리게 지켜달라고만 하는 것이 아닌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땅이 진동했다는 말씀을 묵상하다가 바울과 실라가 떠올랐습니다. 사도행전 16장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옷이 찢기고 매를 맞았습니다. 감옥에 갇혀 발에 착고가 채워졌습니다. 그런데 그 감옥에서 한밤중에 찬양할 때 하나님이 그곳을 흔드셨습니다. 땅이 진동했습니다. 옥터가 움직였습니다. 사실 내 삶이 예기치 않은 진동이 오면 어떨 것 같습니까? 솔직히 두려울 것 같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한순간에 잃어버릴 것 같아서 벌벌 떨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위해 살던 바울과 실라에게 이 흔들림은 재앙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착고가 풀리고 닫혔던 옥문이 열리는 자유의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흔드심이 오히려 그들을 살리는 승리의 사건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시간, 똑같은 장소, 똑같은 진동을 겪은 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잠자고 있던 간수였습니다. 그 간수는 진동이 일어나자 자결을 결심합니다. 절망했습니다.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흔드심은 죽음 같은 실패의 사건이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목적으로, 복음을 목적으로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흔드심은 사실 하나님의 도우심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 자기의 삶의 흔들림이 그저 고통스럽기만 하고 죽고 싶을 만큼 절망적이기만 하다면 이 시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인생의 목적이 거룩이었습니까? 아니면 그저 세상 속에서의 안정이었습니까? 진동 속에서 무엇이 흔들리는 것인지, 무엇이 흔들리지 않는 것인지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 본문 28절은 그 반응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은 사람, 감사하는 사람은 경건한 사람입니다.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입니다.
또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이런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우리는 흔히 내 힘으로 내가 마음만 먹으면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시간이 나면, 여유가 생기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다고 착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오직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소유한 사람, 세상이 흔들려도 내 안에 영원한 것이 있다고 확신하는 사람만이 그 거룩한 특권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무엇일까요? 삶이 조그만 흔들려도 죽을 것 같고 여전히 흔들리는 것들을 붙잡느라 정신이 없는 상태에서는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셔도 붙들고 있는 게 너무 많으니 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려두라 하셔도 손을 놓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29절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이 말씀은 우리를 파괴하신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불로써 우리 안에 있는 찌꺼기들을 태워 정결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삶에 있던 거짓된 것들, 나도 모르게 쌓여있던 교만들, 하나님께서는 흔들림이라는 불길을 통해 그런 불순물들을 하나하나 태우고 제거하십니다. 그래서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인생의 흔들림이 그저 나를 괴롭히는 고난이 아니라 내 안에 불필요한 것들을 태워내시는 하나님의 손길임을 우리가 함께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에 흔들리는 것들을 기꺼이 태우시고 오직 흔들리지 않는 것만 남기시는 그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을 흔드시는 이유는 무엇이 진짜이고 무엇이 가짜인지 실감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소멸시키는 불은 우리가 내려놓지 못하는 그것들을 태우시는 불일지라도 절대 우리를 죽이려는 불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정금 같은 사명자로 빚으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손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는 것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흔들리지 않는 주님의 나라를 사모하고 소유한 자만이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